명지 국제신도시 아파트 세라믹 욕조 바닥 깨짐 발생해서 철거하고 SMC 깔끔한 욕조 설치하였습니다. 훈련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깔끔하게 잘 처리되었습니다. 네, 수평 맞춰서 설치되었고요. 테두리는 고급형 아덱스 백색 실리콘입니다. 네, 이렇게 깔끔하게 잘 마감되었습니다. 고급형 아덱스 백색 실리콘 마감. 네, 이렇게 SMC 욕조 이렇게 깔끔하게 잘 설치되었습니다. 욕조 바닥에 벽돌 조직이 아닌 플라스틱 구조물, 이상 구조물을 사용해서 욕조 바닥 깨짐이 빈번하게 발생한 곳입니다. 이렇게 네, 잘 배수되고 잘 교체되었습니다. 이렇게 욕조 교체가 잘 되었습니다.